다마고치 랭강 멸망전.
자, 오늘도 죽지도 않고 또 돌아온 랭강 타임이에요. 이건 다마고치 풉타임이라는 시리즈인데 말 그대로 다마고치가 똥을 싸고 있는 모습에 랜덤 피규어가 들어있어요.
근데 이런 걸 봐도 될까요?
귀여우니까 괜찮아.
다양한 다마고치가 있지만
제가 노리는 건 역시 주댕치예요. 햇.
예전에 하나 구매해뒀던 게 있어서 그거 먼저 보여드릴게요.
에바슨으로 귀여운 마메치예요.
주댕치온 노중복을 노리면서 랭깡 시작 끊어주실게요.
이건 뭐예요?
나 일트의 주댕치 뽑았어요.
하, 주댕이에 뽀뽀하고 싶어요.
엄청 시원해 보임.
이트는 미미치 노리고 가보실게요. 하나, 둘, 셋!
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?
가 나왔어요. 엥? 근데 이거 반전이 있었어요.
변기가 주댕치 얼굴임.
미미치 아니라서 살짝 서운했는데 주댕치 얼굴에 용서 일트 가줄게요.
설레는 마지막 강.
이거 뭐예요?
자, 이럴 땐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일단 차분하기. 두 번째, 실천하기. 세 번째, 잘 접어서 정리해줍니다. 네 번째, 실천하기 이. 이렇게 하면 해결 쌉 가능.
랭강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끝.